귀걸이 하나 사가지고요, 형님. 삼 등은 오백, 오백 개요? 헐, 알겠습니다, 형님. 귀걸이 하나. 하나 사가지고, 한 개요. 한 개, 알겠습니다. <laughs> 졸라 졸린다. 재밌다. 재물 쓰면서 해야 되나? 야, 카비야. 빨간색 붉은 기들, 귀걸이야. 한 번만 해주면 돼. 처음에, 처음에가 제일 중요해. 일 위 일단 붙어야 돼. 배산임수. 배산임수. 여기야. 배산임수. 여기야. 카비 할 수 있어. 차고차고. 할 수 있어. 지금 약간 부정 탔지? 자리 옮겼습니다. 부정 탔네. 아! 아, 아. 우리 형님이 한 번 더 기회 주십니다, 여러분들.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 번만 더 성공하면 오백 개야. 쓰리, 투, 원. 가자! 합! 가자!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장내에 계시는 분들, 드디어 카비가, 카비가 이거를 성공을 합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오백 개를 성공을 하고, 자, 거의 다 왔어요, 지금. 두 번만 성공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역사가 쓰여지는 방송, 역사가 쓰여집니다. 여기서 우리 엔씨분들이 카비한테 하나 줘야 됩니다. 예? 이거 안 주면 촛불 시위 갑니다. 굳세어라 붉은 귀걸이 한 번만 뱉어주라. 가자 가자 오강까지. 자, 할 수 있어. 후. 자, 먹고 살 수 있어. 아, 일 인 시위는 법적으로도 괜찮은 거야. 법을 모르네 보네.
법을 모르니까 니랑 살지.
뭐라는 거야, 씨.
<laughs>
<laughs> 카비야, 이거 한번 되면 이거 모른다. 어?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역사가. 이거 모릅니다, 여러분들. 어? <laughs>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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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아, 그렇지! 야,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이거! 와, 야, 이거 뭐 보통 내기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옷 뜨면 천 개예요.
씨부레. 자, 별풍선 천 개다. 카비야, 잘하자. 자, 갑니다. 성난 파도가 밀려와도 꺼지지 않는 불처럼 다시 타오르고 다시 타오르고 타오르고 꺼지지 않고 다시 빛이 납니다. 이게 바로 역사고 레전드입니다. 눌러. 후, 후, 후. 가운데 센터. 오! <laughs> 이런 씨. 아, 씨. 한숨 쉬는 게 버릇이다. 이게 거기서 왜 꺼져? 자, 누릅니다. 쓰리, 투, 제발. 왔나. 쓰리, 투, 원. 아! 아, 이런 씨. 아, 마지막 한 번만 해주지! 이걸 왜 가져가, 이거를! 사람 먹고 살겠다는데! 내가 돈을 받고 이거를 뭐, 방, 그걸 하냐! 이걸 왜 가져가! 아이씨. 아, 촛불 그 꺼져서 그런가 봐. 아, 존나 재수없네. 아, 다 해놨다가 거기서 그 촛불이 그게 딱 꺼져. 아, 예, 깔끔하게 남자답게 포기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오백 개가 어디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받겠습니다, 형님. 겸손하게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